아이고, 무카님 반갑습니다.
아, 조로존님.
자, 우리 무카님과 오랜만에 만났는데 우리 또 감성 캠퍼 무카님 잘 지냈어요?
네네. 안녕하세요. 조로존 덕분에 잘 지내고 있습니다.
아이고, 왜 저 덕분에 잘 지내요?
아, 그래도 영상 조회수가 잘 나와가지고 저 무카 캠핑도 많이 늘고 있습니다.
아이고, 예. 맞습니다. 저번에 좀 그 첫 영상에 우리 차박 팁 같은 거 좀 공유했는데 좀 그 반응이 좋아서 두 번째로 또 준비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 네. 네네. 그럼 오늘은 왜 부르셨어요?
무카님이랑 또 이제 차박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하려고 일단 불렀는데, 저번에는 이제 무카님 차로 저희가 좀 찍었잖아요.
네. 네. 네.
랭글러로 찍었는데 제 차는 이제 싼타페 TM입니다.
네네.
좀 대중적인 차라고 생각하는데 뭐 이제 싼타페나 쏘렌토 많이 쓰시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오늘 싼타페 가지고 좀 팁이라고 하기엔 좀 민망하지만 제가 좀 준비했어요.
네네. 아니, 근데 뭐 준비한 게 없는데?
<laughs> 일단 열어놨는데, 일단 무카님 그 차박 하실 때 좀 불편한 점.
뭘 준비했다는 거죠? 네네. 아, 저는 차박할 때 평탄화가 안 되면 정말 불편하더라고요.
불편한 점. 예. 아, 평탄화. 아, 그래서 직접 우드로 짜잖아요, 비행기로도.
네네. 네, 우드로 장을 짰죠.
맞아요. 차마다 또 다르기 때문에 잘 때 이게 수평이 안 맞으면 굉장히 불편하죠.
그죠, 그죠.
그래서 그것도 있고, 저 같은 경우에는 평탄화도 좀 불편하지만 가장 불편한 거는 안에 앉았을 때 그 머리 닿는 거.
아, 이거 진짜, 이거 인정.
<laughs> 이거 들어가서 앉으면 허리 거즘 이러고 있어요.
<laughs> 이거 때문에
좀 더 들어가 볼 텐데.
저희가 생각했던 로망과 다른 현실이죠.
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
구부정한 허리.
이게 안에서 봤을 때는 뭔가 이쁘장해가지고 막 달고 그러는데 막상 들어가면 이제 이러고 있잖아요.
네. 네, 네.
막 허리.
네, 필 수 없는 허리.
아, 특히 남성들은 앉은 키가 크기 때문에 허리가 굉장히 불편합니다.
네, 네, 네. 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이거를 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찾다가 허리를 자를 수 없잖아요, 저희가.
그렇죠.
<laughs> 그래서 제가 꿀팁을 준비했는데 약간 병맛입니다, 이거. 무카님. 병맛이에요, 병맛 일단.
일단 기대해 볼게요.
<laughs> 의심을 하시는데.
<laughs> 아니, 뭔가 많이 준비하신 것 같아서.
<laughs> 일단 무카님이랑 한번 들어가 볼까요, 우리?
네네. 네, 그러면, 네, 네, 신발 벗고.
앉아보자고. 한번.
네.
이게 차박을 할 때 우리의 로망과는 다르게
잠깐만, 벌써 머리가 <laughs> 걸렸어.
진짜, 야, 들어와보세요, 들어와보세요.
림보 하듯이. 오.
아, 그나마 썬루프 쪽은 나아. 이게 이쪽, 근데 자, 보이십니까 여러분들?
이쪽이 좀 낫네.
이러고 놀아야 돼요. 근데 뭐 먹기는 편하잖아요. 이게 허리가 진짜 불편한데. <laughs>
약간 독서실에 온 것 같은 약간.
아니, 허리 디스크 걸릴 수 있어.
저는 또 키가 크시니까.
아, 그러죠.
네, 네.
저도 앉을 키가 더 크니까.
<laughs>
<laughs> 근데 이거를 돈 안 들이고 바로 허리를 필 수 있습니다.
뭐 이거 썬루프 여는 거 이런 거 아니죠?
아, 그건 더 병맛이고.
<laughs> 네.
자, 그럼 빠르게 제가 해보도록 할게요. 제가 빠르게 가보겠습니다.
한번 보여주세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무카님 어떻게 할까요?
뭘 준비하신 게 있을 줄 알았는데.
일단은 의자 눕혀놨잖아요. 저희가 차박 세팅할 때 이제 거즘 가시면 이렇게 눕혀놓고 에어매트를 이제 까는데, 이 방법은 좀 솔캠 할 때 좋을 것 같아요.
예, 예, 예. 그렇죠. 여기서 눕고. 예, 예.
안에서 놀 때 둘보다는 혼자 갈 때 좀 나을 것 같습니다. 자, 과감하게 보여드릴게요.
네네.
최초 공개.
<laughs> 다 벗겨버리네요.
<laughs> 좀 병맛이지만, 예, 벗겨볼게요. 자, 막 내려놓겠습니다.
산타페를 벗겨서.
일단. 아, 그리고 이 팁은 이 5인용만 돼요.
아, 7인승은
5인승, 5인용이네. 7인승은 이쪽에 의자가 숨어있기 때문에.
의자가 없어야 되는 거죠?
그렇죠. 5인승만 되는데, 이쪽에 보면 트렁크가 또 있습니다.
네네네.
내부적으로. 뭐 이렇게 간단하게 뭐 장비를 걸고 다니는데, 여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쪽에 보시면 이게 뺄 수가 있어요.
오, 네네네.
자, 빼볼게요.
네.
뭐 나오죠? 뭐가 나오죠?
여기 발 하나씩 놓고 이런 거 아니죠? 설마.
이것도 뺄 수가 있습니다.
아, 오.
와, 보이십니까?
오, 이거 신기하다.
야, 그렇죠.
그럼 여기 들어가서. 이거 괜찮네.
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
네네.
그냥 신발 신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 와, 봐봐. 여기 들어가면, 야, 봐봐.
어? 어?
와, 이거 진짜 꿀이라니까.
이거 머리 안 닿네.
꿀이라니까. 근데 지금 바닥이 좀 안 폭신폭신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바포미터 하나 챙겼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이런 거 그냥 보시면 대충 깔고 다 앉아버리면 돼.
그러면 여기 앉아서 놀다가 옆에서 밥 먹고, 여기서 여기 테이블 하고.
그렇지. 그렇지. 자, 제가 이쪽 보면 <laughs> 자, 보면 그냥 혼자 와가지고 머리 안 다쳤잖아.
예, 예. 예, 예.
그냥 앞에 이제 바닷가 보면서 여기다가 뭐 테이블 놓고 할 수 있고, 또 뒤로 돌아서 이쪽으로 쓸 수 있잖아.
아, 괜찮네.
그렇게.
이거 진짜, 진짜 대박인데?
<laughs> 땅을 팔 줄이야. <laughs>
그러니까. 차를 분해할 줄이야.
근데 이게 제가 혼자만 앉아봤는데, 목하님 한번 들어와 볼래요?
예,
왜 또 병맛이잖아 어차피.
예. 일단 한번.
예, 한번 앉아보자고.
<clears throat>
아이, 진짜 먹고 살기 힘드네 진짜.
네,
진짜 들어와 보세요 한번. <laughs> 아, 이거는 안 된다.
아, 근데 진짜 여유롭네.
다리가 걸리네. 오른쪽 여기가 있죠? 그러니까 내가 나가볼게요. <laughs> 이게
네. 아, 이게 커플도 되진 않을 것 같긴 한데.
1인용, 1인용. 자, 어때요, 목하님?
오, 진짜 괜찮은데? 그래서 밥 먹고.
그냥 예, 혼자 와서.
괜찮은데?
특히 이제 차박 같은 경우에도 종류가 많은데 요즘 스텔스 차박도 유행이잖아요.
네.
안에 딱 들어가서 안 나오기 때문에.
아, 예, 그렇죠, 그렇죠. 이거 만약에 이거 개조해서 이쪽 한쪽만 하면 1인용 앉아서 의자로 쓰고 여기는 눕고.
그래 되죠. 그래 되죠. 그렇죠. 그렇죠. 근데 어차피 놀 때는 이렇게 놀다가 잘 때는 아까 다시 덮어놓고 매트만 깔아버리면 되니까 굉장한 팁인데, 저 같은 경우에는 딱 갈 때 이거 있잖아요.
예, 예. 예. 아, 그것도 좋네요.
아까 요거는 집에 두고 와야 될 것 같아요.
예, 예.
요거는 어디 빼놓을 데가 없으니까.
예, 예,
그래서 제 생각에는 여기 빈 공간을 뭐 박스 같은 거나 우리 캠핑 갈 때 쓰는 거 깔아가지고 가지고 다니다가 빼놓고 여기서 놀다가 하면 될 것 같아요.
예, 예. 오, 괜찮다. 예. 오,
그렇죠?
꿀팁인데?
야, 제가 이거를 하려고 아주 <laughs>
아, 이거 싼타페 타시는 분들 진짜 좋아하시겠다.
오, 그렇죠. 쏘렌토도 될 거예요 아마도 이게.
와.
자, 제가 지금 다시 들어와 봤는데, 와, 진짜 안 달아.
너무 여유롭네.
걸칠 수도 있고 뭐 하나 없습니까?
예, 예. 스탑, 땡땡 커피 한 잔.
그렇지, 이렇게 커피 한 잔. <laughs>
네. 아, 여유로운 조로존.
아, 근데 뭐 사약 같은데요?
아, 이거 좀 오래돼가지고.
<laughs> 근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혼자 와서 이렇게.
오, 진짜 이거는 진짜 꿀팁.
아, 이거 진짜 아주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아요.
사실 별로 기대 안 했거든요.
아, 그래요?
병맛이라 해서
<laughs> 근데 좀 병맛이긴 해.
이상한 건 줄 알았는데 이건 좀 괜찮다.
그렇지. 아래를 깎을 줄이야.
그래, 땅을 팔 줄이야.
저 괜찮은 것 같아요.
오, 아니 저는 사실 위에 썬루프 열고 얼굴 빼고 막 이런 거 생각해.
자, 네. 또 그러면 또 욕먹죠. 또 영상 싫어요 눌립니다.
<laughs>
근데 무카님, 제가 일단 첫 번째 방법이 있는데 두 번째 방법도 있습니다.
네. 아, 두 번째요?
네, 두 번째 방법 기대돼요?
너무 많이 나와버려서 <laughs> 너무 좋은 게 나와버려서.
두 번째도 한번 제가 준비해 보겠습니다.
네.
너 이게 안 돼. 뭐가 있어야 돼. 좀 힘들 수, 약간 위험할 수 있을 것 같아.
부서질 수 있어. 자, 두 번째 얼른 보여주세요.
자, 돌아가겠습니다.
예, 갈증납니다.
무카님 거기 계세요. 네.
갈증나.
네. 두 번째는, 자, 이게 이쪽에서 보시면 6대4 폴딩이에요.
예. 예, 예.
폴딩이 이제 차박하실 때 거좀 눕혀놓고 시작하시는데, 이제 혼자 왔을 때 감안하고 이거를 하나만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그냥 뭐 간단하게 음식 같은 경우 이를 먹을 수가 또 있잖아요. 그냥 앉아서 뭐 이거는 이제 뭐라 해야 될까, 다 한 번씩은 해보셨을 것 같은데 그냥 팁이라고.
예, 예. 아, 근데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 또 도움될 수 있어요.
그렇죠. 그래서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쪽에는 잘 공간을 두고 뭐 이게 앉아가지고 옆에 이렇게 먹는다든가, 아니면 우리 그 거는 거 있잖아요.
네.
이렇게 선반 애기들용 식판 요게 지금 없는데 그거 하나 사가지고 이렇게 간단하게 먹기도 좋은 것 같아요.
예, 예, 예. 선반, 아, 식기 테이블. 예, 예. 아, 밥 먹을 때는 하나만 펴서.
그렇죠. 네, 이렇게 하면 뭐 허리 이게 달 일이 없으니까.
아, 이것도 괜찮네요.
그렇죠. 그리고 좀 더 눕고 싶다.
예, 예.
여기까지밖에 안 돼요. <laughs> 이렇게 있다가, 예, 옆에서 하면 되겠죠.
예, 예, 예.
이것도 괜찮잖아.
괜찮은 것 같아요.
고생했습니다, 무카님.
아, 고생하셨어요.
<laughs>
진짜 병맛 같긴 한데 이거 정말 유용하네요.
이거 진짜 영상 보시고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, 진짜로.
예, 예. 그러니까 싼타페 타시는 분들 정말 유용할 것 같아요.
싼타페 뭐 쏘렌토 되고 다른 차 정도 될 것 같은데, 국산 차는.
그러니까 본인 차 트렁크를 한번 열어보셔야겠네요.
그죠? 한번 열어보는 거죠. 그렇지, 열어보는 거고.
네네네.
근데 이제 5인승만 되기 때문에 이제 7인승은 안 되니까, 예, 그거 참고해 주시고 마무리 하시죠, 무카님.
아, 아무래도. 네네네. 아, 오늘 이렇게 또 조로존님께서 차박에 대한 정말 꿀팁, 싼타페 꿀팁을 이렇게 네, 전달했는데요.
<laughs> 병맛 꿀팁인데.
오늘 이렇게 또 정말 즐거웠어요. 다음에 또 고용해 주실 거죠?
<laughs> 우리 다음 영상 있잖아요. 우리 다음 영상 준비할 거. 무카님.
여러분, 저희 다음 편 어닝 편에 대해서 한번 차박용 어닝이 얼마나 편한지.
그렇습니다. 우리 그 랭글러 어닝을 설치하시고 그 리뷰 찍다가 부러지셨다고.
네네. 곧 복구됩니다.
<laughs> 아, 지금 수리 중이에요?
네네, 수리하고 되는 대로.
<laughs> 아니, 수리하는 거 영상 찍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?
그러면 뭐 그렇게 조로존과 함께 수리하고 함께, 네네.
그것도 좋고. 알겠습니다. 아니면 뭐 리뷰해도 되고, 예, 그렇게 그냥 또 보는 걸로 하시죠.
네네네. 네네. 그럼 조로존 구독과 좋아요, 무카캠핑 구독과 좋아요.
들어가시죠. <laughs> 무카가. 모두 안전 차박하시고 저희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자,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항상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무탈하시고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